할렐루야. 말기찬QT 1189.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말기찬 QT 1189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제41장을 묵상하겠습니다. 창세기 제41장 본문 말씀을 낭독합니다. 창세기 제41장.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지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진 소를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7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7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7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7해 흉년에 대비하시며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 수레에 그를 태움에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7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여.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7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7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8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요약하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8절까지는 바로의 꿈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애굽 왕 바로가 두 번 꿈을 꿉니다. 첫 번째 꿈은 나일 강가에서 살진 일곱 암소가 나오고 그 뒤에 파리하고 흉한 일곱 암소가 올라와 살진 소를 먹어버립니다. 두 번째 꿈은 한 줄기에 무성하고 좋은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마르고 동풍에 말라버린 일곱 이삭이 나와 좋은 이삭을 삼켜버립니다. 바로는 이 꿈들로 인해 괴로워하지만 애굽의 그 어떤 술객이나 지혜자들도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9절부터 32절까지는 꿈의 해석자 요셉이 바로 앞에 서서 해몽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이 순간에 하나님은 술 맡은 관원에게 요셉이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가 바로에게 감옥에서의 추억을 말하자 요셉이 감옥에서 불려나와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요셉은 말하기를 해석은 하나님께 있음을 밝히고 바로의 꿈을 해석합니다. 일곱 살진 암소와 무성한 이삭은 풍년 7년을 뜻하고 일곱 파리한 암소와 마른 이삭은 흉년 7년을 뜻했습니다. 요셉은 증언하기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장차 일어날 일을 알려주신 것이라 말합니다. 이어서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바로에게 대책을 제시합니다. 요셉은 애굽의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을 세워 7년 풍년의 곡식을 저장하고 7년 흉년에 대비할 것을 제안합니다. 바로와 신하들이 요셉의 탁월한 제안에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하여 바로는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고 왕의 인장 반지를 주며 고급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어준다. 마침내 요셉은 사브낫 바네아라는 애굽식 이름을 받고 아스낫과 결혼하여 꿈이 성취되는 영광을 누립니다. 마지막으로 46절부터 57절까지는 바로의 꿈대로 풍년과 흉년이 연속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요셉은 30세에 총리가 되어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가 17세에 노예로 팔려왔는데 13년 만에 가장 높은 자리로 등극합니다. 요셉의 해몽을 따라 7년 동안 땅이 크게 풍성하여 곡식을 저장합니다. 이때 요셉에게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7년 풍년이 끝나고 7년 흉년이 시작됩니다. 애굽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에서도 흉년이 들게 되는데 각 나라와 부족들 모두가 애굽의 곡식을 사러 옵니다. 창세기 41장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종종 예기치 않은 고난과 혼란 앞에서 방향을 잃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시간 속에서도 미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요셉의 삶은 그 증거입니다. 세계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세계적인 인물을 하나님이 준비시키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때 전혀 예상 밖의 사람, 즉 잊혀진 요셉이 하나님의 때에 드러납니다. 그리하여 요셉은 해석뿐 아니라 해결책까지 제시함으로써 하나님의 지혜를 나타냅니다. 요셉은 하루아침에 감옥에서 총리로 올라섭니다. 하지만 요셉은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충성스럽게 일합니다. 우리 인생에 예측할 수 없는 시간들이 찾아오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자리에서 충성할 때 하나님은 가장 선한 때에 우리를 높이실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는 나의 현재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고 있는가를 자문자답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실 때 나는 과연 준비된 사람이 되어 있을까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일군으로 준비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바로의 꿈 속에서도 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요셉을 기억하시고 높이신 것처럼 저의 삶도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해되지 않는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시고 지혜와 순종으로 맡은 자리를 성실히 지키게 하옵소서. 기근의 때에도 주님의 예비하심을 믿으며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서 주 예비하신 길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꿈속에 비친 어둠 속에도 주님은 길을 예비하시네. 메마른 땅에 꽃 피우시며 내 삶을 인도하시네. 주 예비하신 길을 따라가리. 흉년의 때도 나는 두렵지 않네. 주가 예비하신 축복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리라.
감옥의 자리 슬픔 속에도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네. 높이 드시는 주의 은혜로 나는 주를 찬양하리. 주 예비하신 길을 따라가리. 흉년의 때도 나는 두렵지 않네. 주가 예비하신 축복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리라. 모든 때에 주를 신뢰해. 주의 손이 나를 붙드시네. 풍성한 은혜 내게 넘치리. 주님만을 의지하리. 주 예비하신 길을 따라가리. 흉년의 때도 나는 두렵지 않네. 주가 예비하신 축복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리라. 믿음으로 걸어가리라. 주 예비하신 길 따라.